오늘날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데 있어 깨끗한 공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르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우리의 소득 수준이 높아지면서 건강을 지키려는 노력과 함께 미세먼지에 대한 관심도 눈에 띄게 높아졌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하늘은 얼마나 깨끗할까요? 공기오염은 오염물질이나 오염의 원인에 있어 대기오염과 실내오염이 상당한 차이를 보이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대기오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공기오염에 대한 관심이 높지 않던 1990년 이전에는 공기오염물질 가운데 황사가 봄철에 가끔 찾아왔지만 한 해 10일 이상 발생하는 경우는 많지 않았는데, 1990년 이후에는 황사가 10일 이상 발생하는 경우가 훨씬 많아졌고, 황사가 중국의 도시와 공업지역을 통과하면서 수은이나 납, 카드뮴과 같은 중금속을 많이 포함하고 있어 우리나라의 공기오염을 악화시키고 있으며, 공기오염과 관련된 더 큰 문제는 칼슘이나 철분, 알루미늄, 마그네슘과 같은 토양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황사보다 황산염이나 질산염과 같은 유해물질이 많이 들어있는 미세먼지로 인한 공기오염이 우리나라의 공기질을 심각하게 떨어뜨리고 있는 현실입니다. 안타깝게도 공기의 질 측면에서 볼 때 우리의 하늘은 우리의 기대에 크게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OECD 국가들의 초미세먼지 수준을 비교한 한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초미세먼지 농도는 OECD 국가들 가운데 가장 높으며 OECD 국가 평균의 2배에 이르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이러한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 꾸준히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 갈 길이 멀다는 사실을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우리가 잠시도 쉬지 않고 숨을 쉬어야 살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모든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공기 속에 들어있는 산소가 반드시 필요한데, 산소는 비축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끊임없이 산소를 먹고 사는 우리 몸의 세포들에게 필요한 것은 질 좋은 산소, 곧 아무것도 섞이지 않은 순수한 산소인데, 우리가 숨 쉴 때 코로 들어오는 것은 산소뿐만이 아닙니다. 들어와서는 안 되는 물질들이 함께 들어오는데 이것들이 바로 공기오염물질입니다. 공기오염물질에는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오존, 이산화질소, 아황산가스, 일산화탄소 등이 있는데, 여기에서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질산염, 황산염, 유기화학물질, 금속화합물, 토양 또는 먼지 입자와 같은 대기오염물질을 포함하는 작은 입자로 지름 10마이크로미터 이하이면 미세먼지로 분류하여 PM10으로 표시하고, 특히 지름이 2.5 마이크로미터 이하인 경우에는 초미세먼지라 부르며 PM2.5로 표시합니다. 미세먼지를 포함한 공기오염물질을 장기간 지속적으로 들이마시면 호흡기 질환을 포함한 수많은 질병을 일으켜 조기 사망의 원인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전 세계 도시지역 거주자의 90%가 공기오염의 영향을 받고 있으며, 해마다 전 세계 사망자의 8분의 1인 700만 명이 공기오염으로 조기 사망하는 것으로 세계보건기구는 추정합니다. 공기오염으로 인한 사망자가 흡연이나 영양실조, 비만, 음주, 약물 남용으로 인한 사망자보다 많을 정도로 공기오염은 가장 큰 환경 위험 요인인 것입니다. 공기오염 물질은 허파의 기능을 떨어뜨리고 천식과 만성 폐쇄성 폐질환, 기관지염, 폐기종과 같은 각종 호흡기 질환의 원인이 되며, 혈관 기능을 손상시키고 동맥의 석회화를 가속화하여 고혈압이나 뇌졸중, 심장질환과 같은 각종 혈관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여러 연구에서 유방암과 폐암, 백혈병, 비호지킨 림프종과 같은 각종 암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으며, 세계보건기구의 국제암연구소는 2016년부터 대기오염과 미세먼지를 1그룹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공기오염물질은 당뇨병과 비만, 생식기관, 신경계, 면역계 질환에도 영향을 주는 것으로 연구 결과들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기오염물질 가운데 특히 초미세먼지는 허파의 장벽을 뚫고 혈관으로 들어가 심혈관 질환과 호흡기 질환, 암을 일으킬 수 있는 가장 위험한 오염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2005년부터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오존, 이산화질소, 아황산가스, 일산화탄소 등 공기오염물질에 대한 공기질 가이드라인을 정하여 발표하고 있고, 우리나라도 이와 유사한 환경 기준을 정하여 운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우리나라의 대기오염은 심각한 수준인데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까요? 대기오염물질 가운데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큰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발전소, 공장, 보일러, 난로, 자동차 등에서 연료를 태우거나 생선이나 고기를 구울 때 많이 발생하는데 개인적으로 해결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정부가 실효성 있는 정책을 추진하되 미세먼지의 상당 부분은 중국 등 외국에서 오는 만큼 해당 국가와 적절한 협조가 필요하며 국제기구를 통한 다자간 협력도 필요합니다.
개인은 기본적으로 국가가 추진하는 정책에 적극 협조하여 국가적으로 대기오염을 기준치 이하로 줄이는 것이 중요하며, 일시적으로 대기오염이 지나치게 심할 때는 오염된 공기가 집안에 들어오는 것을 막고 바깥 활동을 자제하며, 외출 시에는 미세먼지 방지 마스크를 사용하는 등 대기오염에 현명하게 대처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공기오염의 영향을 많이 받는 어린이와 임산부, 노인들은 미세먼지나 초미세먼지의 농도가 특별히 높을 때는 긴 시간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하여야 하며, 겨울철 화석연료의 사용량 증가 등의 영향으로 초미세먼지의 농도가 특히 높아지는 2, 3월에는 누구나 대기오염에 지나치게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기오염 못지않게 우리 건강을 해치는 실내 오염에 대해서는 별도의 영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사랑과 생명을 듬뿍 받아서 늘 건강하시기를 기대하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